혹시 매일 아픈 곳이 늘어 병원에 가는 게 일상이신가요? 잠깐 이 영상만 보시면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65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월세 5만 원으로 병원 갈 일 줄어드는 새 집에서 건강하게 사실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비싼 요양원 대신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수준 높은 건강관리, 맛있는 식사, 따뜻한 돌봄 서비스까지 한 번에 제공되는 꿈같은 정부 지원 공공임대주택, 바로 고령자복지주택에 대한 모든 것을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만성적인 통증과 고통스러운 병원 생활에서 마침내 해방되어 활력 넘치는 멋진 노후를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장담합니다. 솔직히 주변을 둘러보면 아픈 곳 하나 없이 건강하게 지내는 어르신들을 찾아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죠. 다들 여기저기 불편하다고 아프다고 하시면서도 사랑하는 자식들한테 짐이 될까봐 터무니없이 비싼 요양원 비용 때문에 속앓이만 하고 끙끙 앓기만 하시는 안타까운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 부담 없는 저렴한 비용으로 내 집처럼 안락하고 편안하게 심지어 전문적인 건강관리까지 꼼꼼하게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상상만 해도 행복해지지 않으신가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고령자 복지주택은 바로 그 상상을 현실로 꿈을 실현시켜주는 놀라운 제도입니다. 공공임대주택, 고령자복지주택, 노인임대주택과 같은 키워드로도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정부에서 우리 어르신들의 안정적인 주거 환경과 건강 증진을 위해 특별히 제공하는 아주 특별한 공공임대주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거주할 공간, 집만 제공하는 획일적인 방식이 아니라 전문적인 건강관리, 균형 잡힌 식사, 따뜻하고 세심한 돌봄 서비스까지 종합적으로 한 번에 제공한다는 점이 기존의 다른 제도들과 차별화되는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혹시 주변에 만성적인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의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그렇다면 과연 누가 이 고령자 복지주택이라는 멋진 기회에 신청할 수 있을까요? 2025년 기준으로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신청 자격이 주어집니다. 1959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 하지만 아쉽게도 소득 조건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기준 중위소득의 150% 이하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2인 가구 기준으로 월 소득 474만 2천원 이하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국가유공자이시거나 장애인 1에서 3등급인 경우에는 소득 기준이 더더욱 완화될 수 있다는 반가운 소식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소득 조건 외에 자산 조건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전국 표준 주택 가격 3억 원 이하의 주택을 소유하고 계셔야 하고요. 총 자산은 3억 3,700만 원 이하, 자동차는 3,803만 원 이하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조건들도 꼼꼼히 따져보면 그렇게 까다로운 조건은 아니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덧붙여서 건강 상태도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는데요. 장기요양 등급 3등급에서 5등급 판정을 받으신 경우에는 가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시점 기준으로 해당 시군구에 5년 이상 꾸준히 거주해야 한다는 조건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고령자 복지주택에 당당하게 입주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팁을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실천 팁. 지금 바로 마이홈 포털 홈페이지를 방문하거나 LH공사 콜센터에 직접 전화해서 정확한 최신 정보를 얻으세요. 정부가 운영하는 사이트인 만큼 가장 믿을 수 있는 정보가 여기에 다 있습니다. 두 번째 실천 팁. 나의 소득과 자산 조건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입주에 필요한 모든 서류를 완벽하게 준비하세요. 소득 증빙 서류, 재산세 납부 증명서 등을 미리 준비해두면 훨씬 수월합니다. 세 번째 실천 팁. 장기요양 등급 신청을 통해 가점을 전략적으로 확보하세요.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장기요양 등급 심사를 신청하여 가점을 확보하세요. 네 번째 실천 팁. 디지털 문해력을 적극적으로 향상시켜 스마트폰 활용 능력을 최대한 키우세요. 지금 바로 스마트폰 교육을 이수하고 가점을 획득하세요. 다섯 번째 실천 팁. LH공사 등 관련 기관의 모집 공고를 매일 꾸준히 확인하세요. 수시로 업데이트되는 모집 공고를 절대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솔직히 고령자 복지주택 신청 처음 시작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대한민국 대표 공기업 LH공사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여러분을 위해 친절하고 상세한 맞춤형 상담을 제공해 드립니다. 전화나 직접 방문 상담을 통해 그동안 궁금했던 모든 점을 속 시원하게 해결하고 입주에 필요한 서류를 꼼꼼하게 준비하세요. 혹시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질문해 주세요. 여러분의 질문을 모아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거나 함께 소통하며 궁금증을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앞으로 더 좋은, 더 유익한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고령자 복지주택 외에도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정부 지원 정책에 대해 더욱 자세하게 꼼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모르고 지나치면 나만 손해보는 숨겨진 꿀팁 혜택들을 속속들이 파헤쳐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더욱 알찬 내용으로 가득한 다음 영상에서 활짝 웃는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